이지말에 가서 다해했어이 집안이. 이이이 집안이. 이 집안이. 이 집안이. 이 집안이. 이 집안이. 이 집안이. 이집이집이이집에이아버안이안 오시면 어이하지이거이거뭐이거 <laughs> 뭐, 뭐, <laughs> <이게> 뭐야? <laughs> 좋아하는구나 즐거운 크리스마스. <laughs> 내일은 크리스마스예요. 베베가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을 달아요. 방울 하나, 방울 둘. 알프는 전구줄에 매달려 장난만 쳐요. 다 됐다. 크리스마스. 다시, 다시. 시작, 다시, 다 시시시. 시작. 오 누나, 누나 고마워. 누나 고마워 이러겠다. 누나 고마워. 누나 고마워. 한번 더. 한번 더? 한번 더, 더. 또 해? 엄마 타이. 엄마 타 해나야, 이번에 뭐냐면 해나가 누나 된거축하해어 그래. 아. <laughs> <laughs> 어다 그래. 다 그래. 시작 누나 축하합니다 누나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곡성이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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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 오 와센데 와 누나 축하해 축하해 할머니 할머니 생일? 할머니 아유 진짜야 할머 사랑해 아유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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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좋아다 너무 좋아 아이고 좋아하이 정말 헤나 사랑해 아 뜨거워 뜨거 어떻게 왔어? 이거 진짜 뜨거 차, 차차아 어떻게 이런 말을 아안돼 맵진 않은데 뜨거뜨거 먹어볼래?

할아버지는 장난꾸러기. 장난꾸러기. 음. 나야 장난꾸러기 할아버지 사랑해? 해 봐. 할아버지 사랑한다고 해 봐. 사랑해. 할아버지 사랑해. 사랑해요. 사랑해. 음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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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을 <웃음> <웃음> 하나님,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. 우리 헤나가 아토피로 고생하는데 깨끗하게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리고 영육관의 강건한 가운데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, 또 이제 며칠 있으면 우리 복덩이가 세상에 나옵니다. 하나님 출산하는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승연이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건강하게 출산하게 하시고 또 우리 이 가정의 가장인 유나 하나님께서 인하에 또 은혜와 복을 대단히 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믿음으로 잘 인도해 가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가정에 대단히 필요한 대단히 것들을 채워 주시고 앞으로 지치 지치 진행되는 모든 가가가 Subtitles <laughs>